어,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동남아학부의 김홍구 교수입니다. 어, 태국학 입문 수강자 여러분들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어, 이 과목은 태국을 특징 지우는 일곱 가지의 키워드를 중심으로 진행이 되겠습니다. 첫째 키워드는 근대화입니다. 태국은 동남아 국가 중 유일하게 근대화에 성공하고 서구 식민지 세력으로부터 독립을 유지했던 국가입니다. 그 이유는 무엇인가를 태국 역사를 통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뒤에 흐르는 영상은 The King and I라는 천구백오십육 년 작품으로 율 브린너와 데보라카가 주연한 영화입니다. 여러분의 부모님 세대에서 거의 모든 분들이 시청한 적이 있는 영화입니다. 아마도 동남아 국가 중 서양 세계의 영화로 알려진 최초 국가는 태국일 것입니다. 이 영화를 시청하면서 태국 역사와 근대화를 배우게 될 것입니다. 둘째 키워드는 불교입니다. 태국은 불교 국가입니다. 십삼 세기 중엽 태국 사회에 도입된 상좌부 불교는 이후 태국 사회를 초기화시킨 중요 코드라고 볼 수 있습니다. 태국에서 불교는 종교라기보다는 일종의 사회적 관습으로 볼 수 있을 것입니다. 타이어로 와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스님들의 합장과 같은 것인데요. 종교를 불문하고 태국인은 모두 인사를 합장으로 합니다. 태국의 축제일 중 많은 날들이 불교와 관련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일상생활 속에 불교는 뿌리 깊게 자리 잡고 있습니다. 따라서 불교를 모르고는 태국 문화를 이해할 수 없습니다. 셋째 키워드는 국왕입니다. 태국의 입헌군주 푸미폰 아둔야뎃 국왕은 막강한 정치사회적 영향력을 갖고 있습니다. 태국 사람들은 왕실에 대해서 깊은 존경심을 갖고 있습니다. 태국 사람들은 국왕, 왕비, 왕자, 공주에게 아직도 부복 자세를 취합니다. 태국 국왕과 왕실을 이해하는 것은 태국 사회와 문화를 이해하는 데 필수적인 것입니다. 넷째 키워드는 태국 영화입니다. 태국은 동남아 국가 중 으뜸가는 영화 대국입니다. 현재 한국에 수입되고 있는 동남아 영화 중 삼분의 이 이상이 태국 영화라는 사실을 여러분들은 알고 계십니까? 태국 영화 옹박을 시청한 적이 있으십니까? 태국은 현재 아시아의 미디어 캐피탈이 된 한국도 수상한 적 없는 칸 영화제 황금종려상 수상의 경험을 갖고 있습니다. 엉클 분미가 바로 그 작품입니다.
다섯째 키워드는 음식입니다. 태국 음식은 세계에서 적어도 여섯 번째 순위에 들고 있습니다. 태국 거리 곳곳을 가다 보면 하루 종일 먹는 모습을 쉽게 볼 수 있습니다. 태국 사람들은 먹고 마시는 것을 유난히 좋아하는 낙천적인 민족입니다. 똠양꿍이라고 들어보셨나요? 세계적인 태국 수프 음식입니다. 튀김 쌀국수인 팟타이는 동네 마트에서도 살 수 있을 정도로 이미 보편화되고 있는 음식입니다. 여섯 번째 키워드는 관광입니다. 태국은 관광대국입니다. 일 년에 이천오백만 명 이상의 외국 관광객들이 태국을 방문합니다. 국제도시 방콕, 유명한 휴양도시 파타야와 푸켓, 고도 치앙마이 등의 이름을 들어보셨죠? 서양 배낭여행객들이 가장 많이 찾는 곳이 태국입니다. 볼거리, 먹을거리, 즐길거리가 풍부한 곳이 바로 태국이기 때문입니다. 마지막으로 일곱 번째 키워드는 한류와 태류입니다.
ครับผม ยินดีต้อนรับเข้าสู่ รายการ Creative Race in Bangkok นะครับ
태국 속 한류는 영화, 티비 드라마, 대중음악으로부터 시작하여 패션, 음식, 게임, 애니메이션 등뿐 아니라 한국 상품으로까지 외연이 확대되고 있습니다.
รายการ นี้เป็น รายการที่ได้รับความ นิยมเป็นอันดับหนึ่งของ เกาหลี นะครับ และ เนื่องโอกาสได้ครบ ปีของ สถานีโทรทัศน์ เอ็ม บี ซี แล้ว กระแส นิยมของ เกาหลีก็ ลุกขึ้นใน เมือง ไทยนะครับ เราเลย ได้มาเจอกันที่กรุงเทพ ในวันนี้ ใครถูกใจ เอ็ม ซี บ้างครับ
태류라는 말은 아직 생소하시겠죠? 한국 속 태국적 현상 같은 것으로 이해하시면 됩니다. 태류를 선도하고 있는 것은 이주노동자, 결혼이민자, 태국의 대중문화, 관광객, 음식점, 마사지샵 등입니다.
사랑하는 많은 분들이.
어, 이상과 같은 키워드를 중심으로 해서 동영상 그리고 사진 자료를 이용해서 강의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